피부 탄력의 변화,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붕괴로 생기는 노화 신호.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흔히 경험하는 피부 노화 현상, 특히 피부 탄력의 변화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피부는 단순한 외피 조직이 아니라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이며 환경과 신체 내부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 같은 기관입니다. 특히 노화와 함께 나타나는 피부의 처짐, 주름, 탄력 저하는 단순히 외모의 문제를 넘어 신체 내부 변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피부 탄력의 변화, 처지고 주름지고. 여러분 거울을 보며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죠? 요즘 왜 이렇게 얼굴이 처진 느낌이지? 예전엔 웃어도 금방 펴졌던 이마주름이 이제는 남아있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피부가 늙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피부 속 콜라겐과 엘라스틴이라는 단백질 구조가 무너지고 손상되면서 피부의 지지력과 탄력성이 떨어진 결과입니다. 피부가 처지는 원인, 구조의 붕괴. 피부가 왜 처질까? 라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피부의 구조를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피부는 크게 세 가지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표피 가장 바깥층. 우리 눈에 보이는 부분으로 주로 각질과 멜라닌이 존재. 진피 피부의 탄력과 수분을 담당하는 중간층. 이곳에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피하지방층 충격 흡수와 열 보존 역할. 이 중에서 진피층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진피는 말 그대로 피부의 기둥 역할을 합니다. 이 안에 있는 콜라겐 섬유와 엘라스틴 섬유가 피부를 팽팽하게 유지하고 탄성 있게 복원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자외선, 스트레스, 불균형한 식생활, 수면 부족, 노화, 이러한 요인들이 누적되면 콜라겐과 엘라스틴 구조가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피부는 더 이상 스스로 지지할 수 없게 되어 처짐이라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자외선과 노화, 피부 탄력의 최대적. 자외선 UV는 단순한 광선이 아닙니다. 광노화 photoaging을 유발하는 피부 노화의 핵심 요인이죠. UVA는 진피 깊숙이 침투해 콜라겐을 분해하고 활성산소 ROS를 생성합니다. UVB는 표피에 영향을 주며 염증 반응과 멜라닌 증가를 유도합니다. 자외선에 장기간 노출되면 콜라겐을 파괴하는 MMP 효소 메탈로프로테이나제가 증가합니다. 이 효소는 피부의 결합 조직을 무너뜨려 탄력을 잃게 만듭니다. 즉, 햇빛 아래 오래 있으면 콜라겐이 녹아내리는 것과 같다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식생활과 피부 탄력 당화 반응의 위험성. 또한 탄수화물이나 설탕 위주의 식사를 오래 하면 당화 반응 glycation이 일어나 콜라겐 섬유가 딱딱하게 굳고 기능을 잃습니다. AGEs 고급 당화 최종 산물은 콜라겐의 탄력을 뻣뻣하게 만들고 피부의 구조를 무너뜨립니다. 탄수화물과 단 음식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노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주름이 생기는 원인 수분과 여성 호르몬의 저하. 처짐이 구조의 무너짐이라면 주름은 그 구조의 빈틈이 접히는 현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보습력을 유지하던 히알루론산의 농도가 낮아지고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의 감소로 수분 유지가 어려워지며 피부는 마르고 얇아집니다. 이때 콜라겐 손상이 겹치면 피부는 복원력을 잃고 주름이 고정되기 시작합니다. 즉, 피부는 얇아지고 콜라겐은 줄고 수분은 부족하고 주름이 생긴다. 이것이 바로 피부 노화의 4단 콤보 메커니즘입니다. 탄력 저하와 주름을 막기 위한 전략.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행히 예방과 개선은 가능합니다. 핵심 전략 5가지. 자외선 차단제는 무조건 매일. UVA는 흐린 날도 피부를 침투합니다. 실내 조명에서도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콜라겐 생성 유도 성분 섭취. 비타민C, 아연, 단백질 섭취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피부 자극 줄이기. 과도한 스크럽, 강한 클렌저 사용은 진피층 손상을 유발합니다. 항산화 섭취 늘리기. 베리류, 녹차, 토마토 등 항산화 식품은 콜라겐 손상을 억제합니다. 수면과 스트레스 조절. 멜라토닌과 성장 호르몬은 깊은 수면에서 분비되어 피부 회복에 필수입니다. 항목 주요 원인 결과. 처짐 자외선, 당화, 콜라겐 엘라스틴 파괴 피부 지지력 상실, 주름 수분 저하, 콜라겐 손상, 호르몬 감소 고정된 피부 접힘. 예방자외선 차단, 영양 섭취, 항산화 탄력 유지, 노화 지연. 피부 노화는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지만 그 속도는 우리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습관이 5년, 10년 뒤의 얼굴을 결정짓는다는 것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